네, 안녕하세요. 최종인 원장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회로이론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회로이론을 정복한 사람이 전기를 정복한다. 제가 만든 말입니다. 그만큼 회로이론이 전기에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회로이론 문제가 전기기사에서는 10문제, 산업기사에서는 20문제가 출제됩니다. 여느 과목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회로이론을 완벽하게 공부하시고 나서 전기기기 과목이라든지 전력공학 과목이라든지 혹은 실기를 공부하기가 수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기 공부가 암기 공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재미도 없고요, 효율도 떨어지게 돼요. 그만큼 회로이론이 개념적으로 중요한 부분이고, 이 말을 염두에 두시고 저와 함께 회로이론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보시면 먼저 그리스 문자 단위의 배수 단위표가 나오는데, 먼저 그리스 문자예요. 지금 그리스 문자에서 굵게 표시된 것들은 우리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공사기사 등을 공부하면서 나오는, 시험에 나오는 그러한 문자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쓰면서 외워라 이게 아니고, 공부하다 보면 알파, 베타, 감마 이런 것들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뭐라고 읽는지 알고 공부하는 것하고, 그냥 얘는 그냥 꼬불랑 글씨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것하고는 공부할 때 좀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들을 쓰면서 외워라 이게 아니에요. 심심할 때 아, 이 그리스 문자가 있으면 뭐지 하면서 이 책 처음을 펼쳐가지고 확인하시고, 그리고 반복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외워질 겁니다. 그리스 문자표는 제가 회로이론 교재와 전기자기학 교재 앞에 수록해 놨습니다. 그만큼 회로이론과 자기학에서 많이 나온다는 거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쓰면서 외우고 그러지 마세요. 그 다음에 단위의 배수 같은 경우는 똑같이 굵게 표시된 것들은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테라 10의 12승, 기가 10의 9승, 메가 10의 6승, 킬로 10의 3승. 우리가 컴퓨터를 만지다 보면은 용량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씩 나오는 기호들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외울 수 있을 겁니다. 꼭 외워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갔을 때는 센티, 우리 센티미터 할 때 있죠. 1센티미터 말하죠. 그것은 10의 마이너스 2승 미터가 된다. 그런 것처럼 센티는 10의 마이너스 2승, 밀리는 10의 마이너스 3승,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승, 나노는 10의 마이너스 9승, 피코는 10의 마이너스 12승. 여기까지는 꼭 좀 숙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단위표가 있는데 단위의 명칭과 단위 기호는 반드시 숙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것도 표를 보면서 쓰면서 외우고 그러지 마시고요. 공부 안 되고 할 때, 뭐 쓸모 빠졌을 때, 뭐 잡생각나고 할 때 그냥 에이 이거라도 보자. 그래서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숙지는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대놓고 쓰면서 외우지 마시고 틈틈이 한 번씩 보세요. 네, 그런 식으로 조금 숙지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교재 맨 처음에 이렇게 수록을 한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회로이론 교재에서 이 책의 목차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목차를 보는데 우리가 그 회로이론이 지금 1장부터 13장까지 있죠. 그런데 1장에서 13장까지 중에서 크게 특성을 나누면 이런 게 있어요. 이번 장은 예를 들어서 1장은 이론적인 부분이 중요하냐, 문제 푸는 것이 중요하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6장 같은 경우는 회로망 부분은 이론적인 것이 중요하냐, 문제 푸는 것이 중요하냐, 이렇게 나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론 부분이 중요한 것은 이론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뒷부분에서 이 개념을 혹은 다른 과목에서 이 개념을 혹은 실기에서 이 개념을 이용하기 때문에 개념을 확실히 이해하시는데 치중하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중요한 것은 이 개념이 뒤에서 혹은 다른 과목에서 실기에서 응용되지가 않아요. 그런 부분들은, 그런 장들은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나눈다고 했을 때 제 1장 전기 이론 같은 경우는 물론 문제가 나오죠. 시험에서 1장의 문제가 나오지만 그 빈도는 적습니다. 그런데 1장에서 우리가 전압, 전류, 저항에 대해서 배우고 전력에 대해서 배우고 전력량에 대해서 배우고 저항의 직렬 연계, 병렬 연계 등에 대해서 배웁니다. 이런 것들은 다른 과목, 그 다음에 전기 실기 이런 데서 반드시 나오게 되기 때문에 개념 위주로 좀 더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1장 전기이론은 전체 전기에 대한 자주 쓰는 용어, 전압, 전류, 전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고요. 개념 위주로 하고요. 2장과 3장, 4장도 물론 시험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회로 이론의 뒷부분, 그 다음에 전기, 기기, 전력, 과목, 실기에서 굉장히 개념상으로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문제를 푸는 것 위주가 아닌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해주시기 바라고, 5장 같은 경우는 전기자기학 과목에서 그대로 배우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문제 위주로 공부해 주시면 돼요. 문제 위주로 해주시고, 6장 회로망도 여기에서 배우는 내용이 다른 과목에서 그렇게 나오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 위주로 많은 문제를 반복해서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7장, 8장, 9장 같은 경우도 우리가 뭐 다른 과목 혹은 실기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개념 위주로 꼼꼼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라고, 10장부터 13장까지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문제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문제 위주로 반복해서 많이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여기서 개념 위주로 공부해라 그런다고 해서 문제를 등한시하거나 혹은 문제 위주로 나온다고 해서 이론을 등한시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꼭 그 이론과 개념을 함께 공부해 주시되, 이론적으로 너무 깊이 들어갔을 때 역효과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그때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그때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따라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장 전기 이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전기기사 시험을 공부할 때 먼저 시작하는 과목이 회로 이론이고요. 그 중에서 1장에 있는 것이 전기 이론입니다. 그럼 이 전기 이론 파트가 전기에서는 기본 중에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기 이론에 대해서 우리가 뭘 배우느냐? 먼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전류, 그 다음에 전압, 그 다음에 저압, 그 다음에 전력이나 전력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워요. 그리고 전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어 있는 법칙, 키르히호프의 법칙이나 옴의 법칙 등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저항을 직렬로 혹은 병렬로 이렇게 연결했을 때 전체 저항이나 혹은 전체 전류나 전압 이런 값들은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전기에서 가장 먼저 배워야 다른 과목들에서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먼저 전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니다. 전류 볼게요. 우리가 제가 예를 들어서 보세요. 무게, 한국말로 무게입니다. 한국말로 무게. 예. 무게를 우리가 보통 기호로 W라고 씁니다. 왜? 웨이트니까 W라고 써요. 그 다음에 단위를 킬로그램이라고 하죠. 사람의 몸무게 얘기할 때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우리가 웨이트라고 합니다. 웨이트. 그것과 마찬가지로 전류에 대해서도 우리가 앞으로 전기 공부하는데 전류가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전류에 대해서도 이런 것들이 필수면서 기본입니다. 보세요. 한국말로 전류라고 합니다. 한국말로 전류. 그러면 기호를 뭐라고 쓰느냐? I라고 합니다. I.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전류, 전류, 전류 하고 있는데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계산할 때 매번 전류, 전류, 전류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고 세계 공통입니다. 이 I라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미국, 일본, 영국 어디에서나 다 I로 쓰는 거예요. I라고 하면 다 알아요. I라고 하고 단위는 암페어라고 합니다. 암페어. 그 다음에 영어로는 뭐라고 하느냐? 전류를 영어로 커런트라고 합니다. 커런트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것도 얼마 전에 영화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에디슨과 테슬라가 직류와 교류를 두고 갈등을 일으키는 영화 커런트 워라고 해요. 전류전쟁이에요. 한국말로. 그 전류가 영어로 커런트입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전기에서 배우게 되는 자주 나오는 용어들은 필수적으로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직류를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직류. 직류를 DC라 그래요. DC. 교류를 AC라고 합니다. AC. 직류는 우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크기, 극성이 바뀌지 않는 것. 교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극성이 바뀌는 걸 얘기하는데, 여기서 얘기한 DC, 직류는 Direct Current입니다. Direct Current. AC는 뭐다? Alternate Current예요. 네, 여기서 DC와 AC에서 이 C도 전류를 의미하는 커런트라는 거죠. 예. 먼저 이 전류 커런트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기호나 단위 같은 것들은 필수 중에 필수예요. 네, 반드시 숙지하실 거라 믿고, 예, 전기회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니다. 전기회로는 그래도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 이런 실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전기회로를 통해서 전압, 전류, 저항 등에 대한 개념을 먼저 익히시면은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세요. 일단 우리가 이러한 건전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 1.5V짜리 건전지를 하고요. 여기에 스위치를 연결합니다. 스위치 연결하고 여기에 꼬마 전구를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요. 그래서 스위치를 닫게 되면은 전류가 통해서 여기 꼬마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전기회로예요. 전기회로. 이것을 우리가 매번 건전지 그리고 매번 꼬마 전구 그리고 이렇게 못하죠. 이것도 기호를 쓰는 겁니다. 건전지의 기호는 얘는 전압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건전지를 어떻게? 이렇게 그려요. 그 다음에 스위치를 닫으면 여기 선에 보이지는 않지만 전류가 흐르겠죠. 그러면 여기에 전류가 흐른다고 해서 전류의 화살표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저항, 꼬마전구로 이런 식으로 표현할게요. 꼬마전구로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우리가 이번 장에서 배우게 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이것을 전압이라고 합니다. 건전지를 전압. 얘를 우리가 전류라고 그래요. 전류. 예. 그 다음에 얘를 꼬마전구는 전류가 흐르는 걸 얘가 방해하죠. 그런 의미에서 저항이라고 그래요. 예. 우리가 1장에서 배우는 용어 중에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지금 공부하기 전에 알고 계신 것들일 겁니다. 전압, 전류, 저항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전류라는 거예요. 전류. 그러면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그럼 지금 먼저 전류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우리가 평소에 전기를 공부하지 않았다면은 이렇게 얘기하겠죠. 전기가 흐른다. 이렇게 그러겠죠. 근데 아유, 좀 무식하게, 아유, 전기가 흐른다고 뭐냐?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전류가 흐른다. 근데 좀 더 아시는 분은, 전기를 공부하시는 분은 전류가 흐르는 원리가 뭐냐? 이것은 전하가 이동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예. 전기가 흐른다 가 아니고 정확하게는 전류가 흐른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전류가 흐르는 건 뭐냐? 실제로 전하가 이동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전류에 대해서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보세요. 그러니까 물질이라고 합니다. 물질. 물질은 아시겠지만 분자들로 이루어져 있죠. 분자는 우리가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자, 원자, 원자 해서 분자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원자는 플러스의 극성을 가진 원자, 핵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인 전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원자 핵은 중성자와 양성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야, 재미없죠? 네. 근데 이거 외우라는 게 아니고요. 제가 전류의 흐름을 설명드리는데 전류는 뭐냐? 이 중에서 딴 거 필요 없어요. 뭐 분자냐 원자냐 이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전류는 이 전자라는 놈 있죠. 이 전자가 흐르면 그것이 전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교재에 있죠. 전자의 전하량, 전하의 전기량이라 그래요. 전하의 전기량. 그러면 전자의 전기량 마이너스는 우리가 극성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크게는 영향을 못 미칩니다. 이 전자, 원자보다 더 작으니까 얘는 엄청나게 작다는 거는 추측할 수가 있죠. 그 작은 전자 한 개가 가진 전기량이 얼마냐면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이에요. 쿨롱. 우리가 전기량의 단위를 쿨롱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대충 넘어갔는데, 왜냐하면 이런 부분들은 전기자기학 과목에서 더 꼼꼼하게 공부하게 됩니다. 네, 전기자기학에 넘기시고요. 그리고 이 전기량이나 혹은 무게도 자기학에서 외워주시고요. 회로 이론에서 좀 시작부터 너무 부담되니까 여기서 외우지 마시고 제가 개념 설명하는 그 개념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전자들이 모여서 이동을 하면은 그것이 전류입니다. 그런데 전자 한 개가 가진, 여기서 말하는 전기량은 한 개가 가진 전기량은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이에요. 10의 마이너스 3승 앞에서 뭐였어요? 밀리죠. 10의 마이너스 6승은 마이크로, 10의 마이너스 9승은 나노, 10의 마이너스 12승은 피코요. 그보다 더 작은 10의 마이너스 19승입니다. 엄청 작은 거예요. 이런 것들이 흐르면, 이동하면은 그것이 모여서 전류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자가, 이 전자를 마이너스죠. 그래서 이것을 마이너스 전하라고 그럽니다. 마이너스 전하가 이동하면 그것이 전류가 되고, 전류가 흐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기 통한다. 만지면 감전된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교재에 있는 이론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전류가 뭐냐?
지금까지 얘기한 전류는 뭐냐? 얘는 교과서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별로 재미가 없어요. 어떤 단면을 T second, T 시간 동안 Q쿨롱의 전하가 이동할 때 전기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Q쿨롱의 전하 이동할 때 통과하는 전하의 양으로 정의하고, 기호는 I, 앞에서 말씀드렸죠? 기호는 I, 단위는 암페어, 고 A를 씁니다. 전류는 I, 암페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뭐 커런트라고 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기호로는 전류는 보세요. 이렇게 흐르는 거죠. 흐르는 거. 그래서 전류의 기호는 전기 회로상에서 전류 기호는 이렇게 화살표도 나타냅니다. 이것도 함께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전류의 기호는 화살표로 나타낸다. 그 다음에 공식이에요. 우리가 시험이라고 하면은 계산 문제 떠오르죠. 계산 문제는 공식에 대입을 해야 됩니다. 그때 전류 I는 T분의 Q 암페어요. 그 다음에 전기량이라고 그랬죠. 전기량의 단위는 쿨롱입니다. 쿨롱이고 T는 sec예요. Sec. 쿨롱 per sec. 그 다음에 Q는 어떻게 해요? Q는 전기량은 IT가 되죠. IT. 그 단위는 쿨롱입니다. 혹은 암페어 곱하기 sec 이렇게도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이거 하나 있어요. 보세요. 지금 제가 여기서 얘기한 T는, 이 전류 I는 대문자죠. 대문자. 대문자. 대문자는 뭐다? 직류를 얘기합니다. 직류. 직류. 그럼 교류는 뭐예요? 교류는 소문자를 나타내요. 소문자. 그럼 그때 교류라는 것은 소문자 I 이렇게 써요. 우리가 직류와 교류, 다시 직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극성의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가 없는 거예요. 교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것을 대문자냐 소문자에 따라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귀찮음을 방지한 거죠. 대문자 전류, 그러니까 직류 전류, 교류 전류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대문자 I, 아 얘는 직류구나, 소문자 I 얘는 교류구나, 이렇게 우리가 대문자냐 소문자냐를 갖고 직류냐 교류냐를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직류에서 전류는 T분의 Q, 왜냐면 얘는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근데 교류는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교류는 이렇게 바뀌는 것이 교류예요. 우리 가정집에 들어오는 것이 이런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지금 전류라고 할게요. 전류가 어떻게? 이때 전류 0, 이때 전류는 10, 이때 전류 20, 30, 40, 50, 60, 70, 60, 50, 40, 30, 20, 10, 땡, 빵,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죠. 맞죠? 근데 얘는 직류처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느냐? dt분의 dq. dt분의 dq가 뭐냐면 델타 t분의 델타 q 이런 거예요. t2-t1분의 q2-q1이란 거예요. 뭐냐? 시간이 변했는데 시간이 변함에 따라 전기량이 얼마나 변했느냐. 변한 거예요. 지금 여기 변한 거죠. 그러니까 변한 값을 갖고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직류와 교류는 다르고요. 그래서 우리가 2장부터 교류를 하게 되는데 그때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교류가 직류보다 4배 더 어렵습니다. 교류가 직류보다 신경 써야 될 게 4배가 더 있어요. 그래서 4배가 더 어렵고 여기에서는 개념을 설명드리기 때문에 전류를 구할 때 교류에서는 dt분의 dq 이렇게 구합니다. 근데 이것은 미분이에요. 이게 미분. 아, 이거 미분 나오니까 끝났다. 나 못한다. 이게 아니고 기초 수학 강의를 보시면 미분 별게 아니란 거 알 수 있습니다. 예. 미분 나왔으니까 끝났다. 난 뭐 여기서 포기하시지 마시고 한번 기초수학 강의 보고 한번 해보세요. 할만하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계산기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분이나 적분 같은 거 있죠. 계산기 사용법 뚝뚝뚝 나오니까 절대 포기할 그거 아닙니다. 옛날 같았으면은 뭐 누구 가르쳐주는 사람 없어가지고 포기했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은 뭐 검색하면 다 나와요. 예. 만약에 이것 때문에 포기하신다 마음 들면 그거는 본인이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어려서 그런 게 아니고, 네, 꼭 할 수 있으니까요. 도전해 주시고, 그 다음에 Q도 똑같아요. Q도 보시면 이거 계속 더하는 거예요. 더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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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는 거예요. 이렇게 더하는 것을 우리가 적분이라고 그럽니다. 어떻게? Q는 IT가 아니고 IDT, 적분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계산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초수학 강의 한번 참고해 주세요. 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직류와 교류를 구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전류에 대한 기본 공식 좀 숙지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류의 단위가 있는데, 전류의 단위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보세요.
이렇게요. 우리가 1A를 기준으로 했을 때 10의 3승 암페어를 1kA라고 그럽니다. 10의 3승 kg. 그 다음에 10의 6승까지는 잘 나오지 않는데 10의 6승을 1메가암페어라고 합니다. 메가암페어. 그 다음에 아래로 가자면 10의 마이너스 3승 암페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미리암페어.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6승이 있어. 이것을 마이크로 암페어라고 그래요. 요것들 정도는 시험에서 혹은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꼭 좀 숙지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전류의 단위라고 해서요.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회로이론 1장 같은 경우는 암기 위주다, 뭐 문제 위주다 이것이 아니고 개념 위주가 됩니다. 개념 위주로 공부해 주셔야 되고, 제가 1장은 공부를 하면서 뭐 다음 시간에 전압이나 저항 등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그때도 공식 외우고 뭐 단어 이 정의에 대해서 외우고 이런 것들보다는 꼭 좀 이해를 위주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 정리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